이제 날 바꾼.
전투를 준비해라.
고통도
팀이요? 세 팀이요? 뭐야?
꼬리 쪽엔 없네.
존나 많이 오는데?
꼬리 쪽에 오는데?
어, 있어, 꼬리 있어.
꼬리 쪽이 어디?
내 바로 뒤에 있어.
꼬리 쪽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일단 그냥 싸워보자.
녹아?
얘네 둘 다
씨발.
왼길이야? 바로 와줄 수 있나 이거?
나 가고 있어.
어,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하나 더. 페파, 페파, 페파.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나이스. 병준이부터, 병준이부터.
장전 중. 한 분대를 다 해치웠어.
아니, 아, 죽었구나.
역시 이렇게 깔끔해야지.
뭐야?
내가 도와주지, 형제.
죽은 줄 몰랐어.
일 라운드 카운트다운.
한 팀 더.
나가시?
나가 나가.
형제의 배너를 찾았어. 실드 충전 중.
그래서 살려서 뛰어가자.
응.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해라. 챔피언이 쓰러졌다.
살려서 터빈으로? 터빈 있나 봐줄래?
터비?
체력 아이템이 필요하다.
저기.
응.
나 파밍 안 할게, 그럼.
응. 형준이 갑바 먹고 와.
형제, 여기 이보 쉴드를 찾았다. 레벨 일이야.
이번엔 다를 거야.
레벨 일이다.
터빈 있나 볼게.
트테 있어, 여기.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 원한다면 가져가.
이거 터빈부터 빨리 봐야 돼.
터빈 털려있네.
터빈 털려, 털려있다. 이거 알았으면 안 왔잖아.
응.
전력망으로 가자.
저쪽 좀 살펴보자.
그 카빈 먹어.
알 삼공일 여기 있어.
어우.
경탄 여기
공대탄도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뿌렸어. 오케이.
레벨 일이야.
사십팔 더.
체력
경량 탄약 여기 있어.
레드탄 이렙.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 있어.
나 체력탄 없어.
레벨 이야.
에드탄 쓸게.
얘 안 털렸다.
확인.
나이스.
야,
아, 뭐야? 털려있는데?
부두 살렸다. 어, 부두 살리는 거 있나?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일단 여기부터.
레벨 이야.
내 거야.
짜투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확인.
이쪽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삼이다.
내 거야.
주사기 있네.
어, 야, 저, 어, 야.
위에 안 털었을 것 같지 않아, 이쪽?
저쪽 좀 살펴보자.
여기, 아이고고, 탄.
내가 한번 보고 올게.
여기 경량 탄약이다.
여긴 안 털린 것 같은데?
저쪽도 안 털린 것 같다. 저쪽 먹고 올게, 나.
저쪽 좀 살펴보자.
Longbow.
나 longbow 있어.
배터리 두 개, 두 개 뿌릴게. 공간이 없어.
나 일단 가서 먹을게, 나는 여기.
내가 먹을게.
내가 쓰면 되겠군.
아, 이거 털렸다. 미친 새끼들. 사운드 있다, 여기.
그 여기 들어가 볼래?
빠질게.
어, 들어갈래, 여기?
있을지도 모르겠.
어, 들어가자.
은총을 받았군.
여기 피채, 피 없어? 아이템?
음.
하나 뿌릴게, 주사기.
여기 주사기야.
음. 이 앞에 털려있다.
야, 여기도 털려있다.
음.
여긴 안.
여기 강화 파츠야. 관통 강선이다.
어, 좋아요.
치료 좀 해야겠어.
여기 파갑.
잠시만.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이야.
그게 필요해.
파갑 두 개.
군데군데 안 털렸네. 여기 안 털렸어. 이제 여기 제작하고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어, 야, 저적 사십 초. 제작, 야, 왼쪽, 여기, 어, 여기, 여기.
아니, 바로 앞에, 있- 바로 앞에 있다니까?
케어 패키지가 온다.
쏜다?
레이스필!
레이스 오십 더, 오십 더, 오십 더. 나 궁 쓰고 밀게.
어, 호스트 있다, 집 안에.
아크 테르밋 간다. 장전 중.
레이스필! 건물 안에.
테르밋 맞았다. 좀 도와줘.
사십, 포스트 사십. 나갔다.
장전.
직 다운.
레이스 다운.
공격받고 있다.
다른 팀 왔다, 이거?
저쪽에 적이다.
오케이.
아, 나 씨발.
난 쓰러졌다, 형제.
여기, 브라 쉴드 거의 깼어.
적과 조우했다.
내가, 내가 할게.
나이스 포탈.
해당 지역을
줄 수 있어? 어, 어, thank you.
포탈 설치한다.
나 포탑 탈게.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앞, 사방.
피닉스 없지, 얘들아?
피닉스 없어.
아, 없어.
네.
이거, 이거 줄게. 아이고, 아, 나 잘못 탔다. 아, 아이템 주려고 하다.
일부러
Thank you.
여기 실.
일단 건물 안에 들어갈게, 나.
아, 나 씨발.
나 들어갈게. 쉴드 채우고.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깰 수 있나, 이거?
오른쪽 봐줘.
안에 들어가. 그러면은 내가, 어.
성현, 성현 봐줘야 돼.
내가 어그로 끌게, 들어가 봐.
하하!
들어가자, 들어가자.
템을 던져줄 테니 숨으라고 형제들.
아이,
야, 이거 아이템 줄게. 하나, 둘, 하나.
실드 충전 중.
어, 키트.
다 뿌렸어. 나 주사기 하나만.
키트만 먹으면 돼.
나 없어.
나도 없어.
하긴.
치료 중이야. 잠깐만.
배터리 먹어, 여기 두 개. 없는 사람?
사격한 목표 발견.
옥상에 화갑.
응, 우리도, 우리도 일단
우리 옥상?
아니, 아니.
올라가자.
저 빨핑 옥상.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확인.
저쪽에 적이 있다.
깼어, 이 새끼.
저쪽에 적이다. 장전 중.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꽤 멀리 있는데?
어.
이쪽에 적이 있어.
삼백 미터.
센티널 누가 쏘냐?
옥수수, 여기, 여긴데?
목표 발견.
보이지가 않아.
너도. 여기 있다, 옥상. 보갑? 아니, 파갑?
차먹티, 차먹티?
파갑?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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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하게.
차먹튀고, 차먹튀고.
하게, 하게.
덤 쉴드. 한 바퀴 돌아볼까? 내가 운전하지.
여기, 여기 털자.
나도 탈게.
총소리 난 것 같은데 방금? 위에서 한번 보고 안전하게 먹자. 약 먹을 거.
하게, 위에. Q 한번 쓸게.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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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이봐, 나 내린다.
신보급 내려오는 거고.
이제 가야 해.
어, 내려온 것 같은데?
내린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 레벨 이야.
나 이 건물 털게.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어,
제일 위 건물.
있을지도 몰라.
오빠 포탈 지렸어요?
굿, 굿.
중탄 많아. 경탄이랑.
여기 중량 탄약이다.
음흠.
경탄, 중경탄. 나 에탄
가방도 없어 아직, 씨발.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트테 있어.
여기 트리플 테이크야.
그거 나한테 유용하겠어.
밑에 털어야겠다. 나 왼쪽 털게.
사십팔 배인가?
여기 조준경이야.
어허.
스나이퍼용이다.
그게 필요해.
가방도 하나 있으면 알려주세요.
음. 아, 아예 일갑이야, 너? 일가방?
가방 아예 없어. 템을 먹을 수가 없네.
여기 마팁.
여기 마스티프야.
그게 필요해.
병규 순하지?
아.
같은데 뭐.
은총을 받았군.
네.
가방.
여기 백팩이다.
마스티프 샷건 여기 있어.
가방 이랩.
그거 나한테
병준 이거
여기 안 털었어,
유용하겠어.
먹어.
병준.
이쪽에서 이 지점을
취소할게.
여기 안 털었어, 병준.
감시하는 중이다.
내 거야.
하나 먹었다 할래.
이 층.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다. 필요하면 쓰도록 해.
아, 여기 너무 맛있다.
레벨 이야.
행복해 지금.
형제들, 복제기가
보갑.
여기 이보 쉴드다.
온다.
레벨 삼이다. 여기 조준경이다.
내 거야.
근거리용이다.
나 얼티밋 하나 있어.
마팁 하나 더.
마스티프야.
응.
Ultimate? 나도 ultimate 있어.
나 궁 있어.
셀 네 개 뿌림.
여기 쉴드 셀이다.
아, 나
마팁.
여기 마스티프야.
완전 지금 됐어.
뿅 같네.
<laughs> 다 됐어.
나도 이제 괜찮아. 에탄.
짜뽀.
아, 투척이 없었네.
들어갈래? 저기? 총소리 나는데?
확인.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
야, 찐보 여기에 우리 안 먹어?
저기 케어 패키지다.
어디? 어.
바, 바로 옆에 있었네.
먹고 와.
아, 제발 크레이버 아니면은 크레이버가 먹고 싶다.
어디일까 이거? 이 총소리 해먼드 같기는 한데 여기서 안 보이겠다.
알림 보고 있어? 이제 절반 남았다는데.
중대탄 삼렙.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둬.
이랩 있어. 그냥 안 먹을게.
음흠, 음흠. 가는 중.
수류탄 먹어야겠다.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다 털려있고. 얘네, 아, 어딘지 알겠다.
센티널 소리인데 또?
어, 여기 가면 있을 거야, 아마.
여기로 가자.
나는 행복합니다. 어, 재밌겠다. 트테, 트테.
적 발견.
야, 왼쪽에 사운드, 왼쪽에 사운드, 병준아.
적을 발견했다.
어, 있다. 일단 한,
거의 깼어.
공격받고 있다.
하나 찍었어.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적 발견.
던질게.
테르밋 수류탄 공격.
조심해. 공습 요청한다.
실드 충전 중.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실드를
호라이즌 깼어?
포탈 설치 중.
도망간다 얘네. 건물 안.
저쪽에 적이 있다.
아직도 어 저기 많아.
포탈 갈게.
아, 끝까지 빼는데?
포탈 설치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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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고립.
없어.
없네? 얘가 어 다른 애 밀어야겠다.
쟤네 밀자, 쟤네. 올라, 올라, in circle로 올라와. 포탈 다시 타.
In circle 올라갈게. 폭탄 소리 나는데? 위에? 오른쪽?
잠시만.
Q?
얘도 싸운다.
어. 야, 근처에 안 나와.
아, 들어온 애들도 막아야 되긴 한데.
저거 폭포 쪽이야.
얘네 일로 들, 들어오고 있거든, 얘네? 여기에?
어, 확인 확인.
아, 이걸 못 맞추냐?
저쪽에 적이 있다.
야, 그 거기로 토, 토끼 애들
아웃서클.
적 발견.
좀 아프겠다.
죽었다. 출혈로 죽었어,
저쪽에 적이
어, 그렇겠다.
자기장사.
맞아 보자. 여기. 여기 아직 있을 텐데. 여기 나 안쪽 보고 있을게.
어.
이쪽.
어, 뭐야.
적이 가까이에 있다. 복제기가 온다.
여기 싸운다. 칠 초. 영규?
확인, 확인.
어, 우리 in circle 하든가 싸우든가 해야 돼.
아, 한 팀 끝냈어. 갈게.
좋았어, 형제들.
한 팀 더 있다, 뒤에.
한 팀을 다 처치했어.
참고로, 근데. <clears throat>
뒤에? 뒤에.
여기 자리 먹다가 여길로 빠지자. 노란 핑 보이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확인. Q.
사격 개시.
여기까지 가도 되겠다.
집 밑에 밀자.
적을 처치했다.
어. 들어갔어? 나 반대문 볼게.
공격받고 있다. 장, 적이 쓰러졌어.
뭐야?
어우, 레이스가 적인 줄 알았네.
바로 위에 본다.
녀석이 마지막이야.
하긴.
뒤에 한 팀 남아있었어.
어.
준비해. 이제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어이, 형제.
나 탄만 먹고 갈게.
리더인가 본데.
어.
없네.
일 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배터리 여섯 개.
하나.
어, 하나, 둘.
얘네 일로 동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쪽으로 갈 거야, 우리?
적 발견.
오케이.
그리 멀진 않지만
아직도 저기 있네. 살리려나 봐.
잡았다.
지붕이 깼고.
발각됐다.
차라다.
공격받는 중이야.
오.
확인.
세 군데거든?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어.
들어가려면 열로 들어가던가 싸우면서 들어갈 거면.
그래.
어, 어, 안쪽에도 또 사운드.
저 양각이다.
어, 들어갈게. 딜라인 탈게. 쟤네 돈 빠졌어, 왼쪽.
어.
우리 이 언덕.
포탈 떨어줄게.
확인.
잠깐만. 위치 보고, 위치 보고.
아, 우리 저 in circle 해 있을래?
어, 들어가자, 해요. 석영 들어와.
하게.
마지막 분대다.
마지막 군데래. 여기야.
잠그면 돼, 잠그면 돼.
하게. 나 여기 먹을게. 여기 위에.
링이 움직인다.
아이고, 나 안 먹어지네, 이거.
먹고 있다가 뒤로 빼면서 먹으면 돼.
아웃 서클 아니?
하게.
케어 패키지군. <laughs> 아주 좋아.
어, 나 오른쪽 볼게. 왼쪽 봐봐.
나 왼쪽. 온데 왼쪽, 왼쪽.
하게, 왼쪽. 라라.
소리.
여기 둘, 여기 둘.
쉴드 깼어. 라라 쉴드 깼어.
하나 깼어, 하나 잡았어, 병준이가.
알아. 하긴.
장전 중.
Last down, last 하나.
여기야, 이쪽이야.
하긴. Q, Q.
확인.
깼어.
나이스.
나이스.
병준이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